이 집 100만원에 사실 분 모십니다. 주택은 약 20평, 내부 구조 방 2개와 화장실 하나, 거실, 주방이 있고 대지는 약 100평이고요. 경계 부분 전체적으로 1m 정도 높이로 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마당에는 콘크리트 포장과 대부분 흙바닥이고요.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. 과실수 한 그루가 있고요. 이 집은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없이 임대하는 귀농인의 집입니다. 주변 환경을 보면 농경지와 농가주택이 주를 이루는 순수 농촌지대고요. 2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300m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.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설명란 또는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경북 문경시입니다.
경매 1대1 권리분석이면 어렵지 않아.
옥션통 권리분석 상담실에서 해결해봐.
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.